방송 중에 너무
됐어. 자, 아까 하던 것부터 마저 할게. So, 자, 그래서 after dark, 어두워진 이후에 he and I, 그와 내가 어떻게 했냐? Took our flashlights, 우리의 손전등을 챙겼대. And got into the car. 그 다음에 차 안으로 들어갔다. 자, 여기서 하나만 더 설명할게요. 뭐가 있냐면은 여기랑 여기. 아이고, 빨간색으로 좀 할게. Got into the car 하고 took our flashlights. 여기를 좀 볼게. 자, 우리가 이런 거를 뭐라고 부르냐면은 병렬 구조라고 불러. 혹시 들어봤니? 자, 병렬 구조가 뭐냐면은 접속사 중에서도 등위 접속사 아니면은 상관 접속사 혹은 비교급 이런 거가 나와 있을 때 앞에 있는 거 A와 뒤에 나와 있는 거 B의 형태가 같아야 돼. 이라는 거야. 자, 여기서 took our flashlights였기 때문에 여기가 뭐 to get 이런 식으로 나오면 얘는 문법적으로 틀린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we found, 우리가 찾았습니다. 뭐를 찾았냐? A side road. Side road가 뭐야? 갓길이네. 갓길. With no traffic. 교통이 없는 이제 갓길을 찾았대. 차가 안 다니는 갓길을 찾았다라고 보면 되겠죠. 자, 이 found도 시험에 자주 나오는 건데 found랑 뭐가 있냐면은 founded가 있어. 자, found는 말 그대로 find의 과거가 되겠지. Founded는 found의 과거라고 하거든. 그럼 이 founded의 뜻은 뭘까? Find는 찾다잖아.
세우.
어, 세우다 맞아요. 세우다의 과거. 뭐 짓다 아니면은 뭐가 있을까? 뭐 단체를 설립하다 이런 거 할 때 쓰는 게 이제 이 found랑 founded다 라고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자, 그다음에 and dad, 그리고 아빠가 drove very slowly, 굉장히 천천히 운전을 했대. 자, 그럼 얘는 ADM이야, AM이야?
동원아, 뭐가 돼야 될까?
Is.
오케이, 맞아요. 운전을 천천히 한 거니까. 아빠가 천천히 한 게 아니지. 운전을 꾸며주는 말이니까. As I shined my light out the window. 자, 여기도 as가 나와 있네. 이 as 무슨 뜻으로 쓰였을까? 준서야.
때문에.
틀렸어!
때.
뭐뭐 함에 따라 아니면은 뭐뭐 할 때. 자, 내가 창문 밖에 불을 비췄기 때문에 아빠가 천천히 운전했다가 아니지. 내가 창문에 빛을 비추면서 이러고 있을 때 아빠가 천천히 운전했다가 돼야 되겠죠. I shined my light out the window. 다음에 when we stopped for a closer look. 우리가 뭐 하기 위해 지금 잠깐 멈춘 거냐면은 더 가까이서 보기 위해서 멈췄대. 멈췄을 때 I couldn't believe it. 나는 믿을 수가 없었다. 그것을 믿을 수가 없었대. 그것이 뭐냐? The road was crawling with desert life. 길이 이제 어떻게 된 거야? 사막 그 생명체로 가득 차 있었다라고 해석하면 되겠죠. 자, 그리고 여기 이거 보면은 그래, 이 표시가 나와 있거든? 이게 뭐야? 이 땀, 땀, 땀이랑 조금 다른 거. 얘 표시가 뭘까? 태환이? 이거 언제 쓰는 거야? 자, 얘는 일종의 접속사 역할이라고 보면 되거든? 접속사 역할이긴 하지만 여기에다가 그냥 대문자를 써줘요. 자, 그래서 뭐 하는 내용이냐면은 뒷 문장이 앞에 있는 것을 설명하거나 아니면은 뭐 예를 들어서 there are many rules 이렇게 하고 이제 이 규칙에 대해서 나열해 줄 때 이 두 가지 케이스로 쓰이는 게 이 점점 표시라고 생각하면 돼. 좀 키워줄게. 자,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갈게요. 자, Dad pointed to a stick in the road. 이쪽을 가리켰대. 뭐를 가리켰냐면은 길에 있는 막대기를 가리켰대. 그 다음에 and said. 여기도 똑같이 요거랑 요거 병렬 구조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지?
아빠가 얘기하는 게 뭐냐? That's why. 그것이 이유다. 여기 말이 이상하긴 하지만.
아니, 저 가운데 잘렸어요.
어디가?
여기 점점점 있잖아요. Life 점점점.
왜 잘렸다고?
네, 거기 안에 더 있어요.
어, 그래? 아, 뒤에 뭐가 나오는 거구나. 뭐 있어야지? 어디야?
아니, 네, 거기
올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디가 잘린 거지?
life를 찾아야 돼요. 거기서.
여기? 이거 이거?
아, 네. 네, 거기 뒤에 다 잘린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여기 이따 봐줄게. 자, 어쨌든 that pointed to 어쩌고저쩌고 아까 얘기했고 That's why I looked closer. 내가 더 가까이 봤대. 언제까지? Until I saw a triangular head and heard a rattling sound. 언제까지였냐면은 내가 이 삼각형 모양을 볼 때까지. And heard the rattling sound. 이 rattling sound는 뭐지?
발가락거리는.
그치. 아니, 드그득 드그득 이러는 거. 지지지 어쩌고저쩌고. 자, it wasn't a stick. 그것은 그냥 막대기가 아니었대. 자, 그럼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게 뭘까? It이 지칭하는 말이 뭐야?
아빠가 지목했던.
아까 아빠가 지목했던 요거 길에 있던 막대기가 되겠죠. 자, 이것은 실제로 막대기가 아니었대. 얘는 뭐였냐? 아, 왜 이래 이거? It was a rattlesnake. 자, 이것은 이거 무슨 뱀이냐? 뱀이래. Which has a very dangerous bite. 자, 여기 있는 이 which가 이제 관계대명사가 되겠죠. 자, 그리고 앞에 나와 있는 rattlesnake를 꾸며주는 형용사절의 역할을 한다라고 보면 돼. 자, 이것은 has a very dangerous bite. 굉장히 위험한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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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몸이라고 해도 돼. 위험한 몸을 가지고 있다. 미안해, 한국어가 좀 부족해가지고. 자, 그리고 여기 있는 이 관계대명사는 주격일까 아니면 목적격일까? 주격, 오케이. 왜냐면은 바로 뒤에 동사가 나와 있으니까. 자, I was glad. 나는 기뻤다. 여기에도 하나가, 아, we took a car. 우리가 차를 탔기 때문에, 차를 탄 것에 대해서 굉장히 기뻤다. 여기에 뭐가 생략되어 있냐? that 생략되어 있다라고 알아두시면 돼요.
자, 그럼 이 글의 쓴 목적은 뭐야?
자랑.
차를 타고 다니자? 아닌 것 같은데? 재현아, 이거 답 뭘까? 1, 2, 3번 중에.
1번. 1번.
1번. 사막에서 캠핑할 때 충고를 주기 위해서. 왜 차를 타고 다녀라 이게 충고야? 그러면은? 차를 타고 다녀라가 그게 핵심이 아닌 것 같은데? 태양이 뭐라 생각하니?
저요?
어. 이 글 전체가 어떤 글인 것 같아 지금 보니까? 뭐 설득시키는 거야? 아니면은 뭐 자신의 경험을 얘기해 주는 거야? 아니면 뭐 어?
3번. 3번.
그치, 3번이지. 이게 뭐야? 이게 경험을 일기잖아, 일기. 그냥 나 이거 했다. 야, 어린애가 갑자기 나와가지고 여러분들 사막에 돌아다닐 때는 차가 필요합니다 라고 얘기하면 이상하지 않아? 3번이겠죠. 자, 이 persuade 이건 무슨 뜻이야?
설득함.
설득하다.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아, 여기부터 여기 내용이 빠져있네. 이거만 좀 같이 볼게요. 그러면 여기부터 여기까지.
어, 거기 아래까지. 아, 아니.
아, 끝까지. 오케이. There were dozens of lizards, geckos, and pretty snakes. 자, 도마뱀도 있었고, gecko도 있었고, 아, 도마뱀 붙이구나. gecko가 아니고 미안해요. 도마뱀 붙이도 있었고, 그 다음에 예쁜 뭐 뱀들도 있었대. 자, 그럼 이 문장에서 주어가 뭐냐? 도원아, 이 문장에서 주어가 뭐야? 여기부터 여기까지.
There.
아니에요. 얘는 뭐냐? ADM 해가지고 얘는 유도부사라고 해.
음.
예를 들어서 there is a snake on the road 이런 식으로 나오면은 얘가 이제 주어가 되는 거고, 얘를 동사, 그 다음에 요거랑 요거는 부사 처리하면 되겠지. 어디에 뭐뭐가 있다 이런 식의 문장 만들 때 there이라는 걸 써. 자, 그러면 주어는 뭐냐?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이제 주어가 되겠지. But my favorites, 내가 제일 좋아했던 것들은 뭐냐면은 were these cute like kangaroo rats. 이것들이었대. 캥거루 쥐였대요. This is so cool. 이것은 굉장히 멋있다. I said. But why take the car? Couldn't we see everything better on foot? 자, 내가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이 내용을 얘기를 한 거지. 왜 차 타고 가냐? Couldn't we see everything better on foot? 걸어 다니면은 모든 것을 더 잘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얘기를 했는데 여기 이제 뒤에 내용이 그것에 대한 이유를 설명해 주는 거가 되겠죠.
지우야, 왜 차 타고 다녀야 돼? 걸어다니면 왜 안 돼?
글쎄요.
아니, 아까 있었잖아. 방울뱀이 있어. 아, rattlesnake. 방울뱀이네.
선생님, This is so cool을 정말 차갑다라고 해석하는 친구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누가 그랬어?
예.
오,
그걸 촬영한다고?
멋있다. This is so cool. 그래서 매우 차갑다. 그럼 여기서 이 this가 뭔데? This가 뭔지를 얘기해야지. 이것을 차갑다라고 할 뻔했다. 준환이, this가 뭐야? Kangaroo rats? 야, 캥거루쥐가 차가우면 죽은 거지 그건. 어쨌든 이 this는 뭐냐면은 그냥 이 앞에 있었던 전체 경험들이라고 보면 되겠지. 이런 것들. 밖에서 이런 뭐 예쁜 뱀이라고 하니까 좀 웃기긴 한데 이런 것들을 봤을 때 뭐 이런 것들이 멋있다라고 얘기하면 되겠네요. 잠깐만, 안 푼 사람들 1, 2, 3, 4, 5 문제 한번 쭉 풀어봅시다. 1, 2, 3, 4까지네. 4번까지.
이게 뭐예요?
응? 응. 이게 왜 좋은 방법인지를 얘기하는 거지.
음, 음.
응? 이거 해석하려는 거 아니야. 이거의 좋은 이유가 뭐냐는 거야.
저는 다 했어요. 저 여기까지 했어요.
잘했어요. 그걸 안 했어.
아, 그래요?
왜 나대?
아, 죄송합니다. 선생님,
잠깐만. 응.
저희 그 뭐냐 숙제는 저희 안 한 거예요?
아니, 숙제 따로 안 나갈 거야.
왜냐면 어차피 너네 이번 주에 분기평가 보잖아, 금요일 날. 그치?
그럼 이번 주 숙제 없어요?
이게 뭐예요?
수요일까지는 숙제 따로 안 내줄게.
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문제가 생길 수 있어. 복습.
아.
알아서 하는 숙제. 어차피 다음 주면 다 내 생각은 들어가는데. 오!
왜 이렇게 좋아?
그냥 켜고 있으면 안 돼요?
그니까요.
안 돼요.
조커다 조커.
안 돼, 안 돼. 끄면 혼나.
입 찢어지는데.
끄면 내가 혼나.
왜요?
원생이 불 끄지 말라.
찢어져.
왜?
입 찢어져요.
좋아가지고?
<laughs> 미치겠.
다 못한 사람. 다 했어? 이거 풀면 되는 건데? 아, 뭐 하는 건지 몰랐던 거야?
쌤, 이거 돼요?
왜요? 아니요? 4번까지만 하고 있잖아.
아,
방학 동안 뭐 했어, 태어나?
네?
학원 방학 동안.
어, 나왔어요?
응.
그냥 집에 있었죠.
아, 진짜? 아쉽네.
왜요?
아니, 너 집에 있었다니까. 재미없잖아. 집에 있는 걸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내가.
저 친구가 없어서.
응?
어머.
엄마 아빠랑 뭐해, 내가 이 나이 때 이제. 안 그래? 어차피 엄마 아빠랑 같이 살지도 않지만 지금.
지금 선생님은 뭐 하셨어요?
나 일본 갔다 왔어.
오.
결혼하셨어요?
예?
아니, 이제 준비 중이야 지금.
오.
결혼을요?
25년에 너네 고1 때 한다.
우와.
오.
딱 렉스캉 했다가 버스 하나 놓을 거야. 45명.
아,
아까
못하면 못 오는 거야.
여자친구 필요 없다 하시지 않았어요?
어?
아까 여자친구 필요 없다 하지 않았어요?
아니, 그 나이 땐 필요 없다고.
야, 58이던데.
와.
그 나이 땐 필요 없어.
놀라했는데.
버스 타고 가가지고 말해야 돼.
아니, 그 나이 땐 진짜 나는
팔로우 걸어서 전해드려야 되나?
야, 이미 하고 있는 애들도 있잖아. 윤지호. 윤지호 내 여자친구 팔로우 해놨잖아. 인스타그램도 이따 알려줄게. 팔로우 할 사람 하시래요.
찍찍 있어요.
눈물 나요?
어? 아, 눈이 아파가지고.
감동하셨다.
뭐에 감동을 해. 자, 1번부터 봅시다. 알 수 없는 거. 준서 뭐라 했니?
1번.
1번 맞아요.
1번. 자, 그 다음에 2번. 준서 뭐라 했니?
TFT.
매일 밤은 아니었으니까. 매일 밤?
보려면 볼 수 있지 않아요?
Every night.
처음엔 그냥 별만 봤다고 했는데?
아니.
Every night 어딨니? Every night.
FFT 아니에요?
이거 F인데?
어,
매일 밤 아니었잖아. 자, 그 다음에 동물들이 싫어할까봐 손전등을 사용하지 않았다.
어, F.
이거 flashlight 아까 있었지?
네.
어딨냐? Window 어딨어? 아씨, window를 못 찾겠네. 여기 있다. 이거 이제 F. 그 다음에 위험한 것도 있고 위험하지 않은 것도 있다. T. 자, 3번 A의 이유를 우리말로 간략히 쓰세요. A. 자, night driving is a good way to see desert animals. 이거 해석하라는 거 아니었어. 밤에 운전하는 것이 왜 사막 동물들을 보기에 좋은 방법인지를 쓰라는 거였지. 재현아, 뭐라 했니?
<clears throat> 대부분 동물들이 밤에 나와서.
오케이. 이렇게 쓰시면 돼요. 자, 4번. 아, 여기 뭐 들어가야 되냐? That's why 들어가야 되겠지. 왜냐면은 뭐냐, 밤에 이제 <clears throat> 차를 타는 이유가 뭐냐? 라고 했더니 that's why 저거 보라고. 그 뭐야, 방울뱀 있으니까. 그래서 that's why. 자, help yourself 이거 무슨 뜻이야? 지우야, 이거 무슨 뜻이니? Help yourself.
너를 도와라?
아니에요. 도원이 이거 뭐야?
어, 너 자신을 도와라.
아, 뭐 똑같은 말이잖아. <laughs> 이거 할머니가 많이 하는 말. 준서 뭐일 것 같아?
알아서 하는 거 아니야?
어? 알아서 하라고? 할머니가 그런 말씀 많이 하시니? <laughs> 준하나, 이거 뭘까? 할머니 집에 가면 많이 하시는 말씀 있잖아.
먹으러.
그래, 많이 먹어라. 진짜 많이 먹어라.
아니 도대체 어디야?
아, 이거 그냥 그 뭐냐, 구어 표현이야, 구어 표현. 이거 대화문에서 나올걸? 본 적 있지 않아, 이거? 어. 대화문 아니다.
응.
어?
아하, 했던 것 같아.
왜? 그치.
자, according to the passage, 이 글에 따르면은 what can you infer? 이게 무슨 뜻이야? 근데 infer. 우진아, 혹시 이거 무슨 뜻인지 아니? 서진아, 이거 뭐야?
몰라.
이거 추론하다야. 자, 이 다음 문장에서 너가 추론할 수 있는 게 뭐냐? 그것은 막대기가 아니었다. It was a rattlesnake. 방울뱀이었대. I was glad we took a car. 굉장히 기뻤다. 뭐 때문에? 차를 탔기 때문에 기뻤다. The rider was too tired to walk. 무슨 뜻이니 이거? Too to. To 형용사, to 동사.
너무 뭐뭐해서.
그치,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지.
네.
너무 힘들어서 걸을 수 없었다. 이거 아니고요. 그 다음에 The rider is afraid of rattlesnakes. 방울뱀이 무섭다. 그 다음에 3번 The rider has never seen a rattlesnake before. 방울뱀 본 적이 없다. 본 적이 없다. 이거 어떻게 추론해? 2번이 돼야 되겠네요. Summary 해봅시다.
7시라고요?
해봅시다. 하라고. 괜찮은 거 안 한 사람도 있으니까 하라고. 왜 내 신발을 보고 있는 거야?
아쿠아시죠.
이게 아쿠아슈즈야? 여자친구 선물해줄까?
오.
오,
아쿠아슈즈? 마감.
선생님 연애 몇 번 하셨어요?
어?
연애 몇 번 하셨어요?
연애?
쌤, 저 이거 지금 그냥 남자의 지가 뭐냐.
연애 계속했지. 20살 때부터 계속했지.
남자의 이런 표현 예쁘시네요.
연상이에요, 연상.
연상 지금은 한 살
남자의 이런 표현 나왔어.
오,
많아.
연상은 네.
아니, 카톡에 있잖아 사진. 아, 연하 같아 보였어?
아, 저 사람은 없어.
아, 몇 번이야? 다섯 번. 다섯 번째.
오,
어,
뭘 오야?
20살 이전에 안 하셨어요?
어. 왜 해?
아, 아,
공부해야지.
아, 부럽다.
우와. 세상에.
어.
못한.
아니야, 나는 근데 진짜 일부러 안 했는데.
남자의 이성사랑 보지 마.
못한 거 아니었어?
아, 근데 못할 상황을 내가 자초해서 만들었지. 내가 여자애들한테 좀 못되게 해가지고.
와.
아,
나 고등학교 때랑 중학교 때 알던 여자애들하고 연락 안 해, 지금.
얼마나 못되게 하신대요?
아, 뭐 쌍욕은 기본이고.
와, 와.
헐, 맞다.
어, 패드립도 하고.
어?
어? 와.
그리고 고3 때는 이제 막 살쪘다고 뭐라 하고.
착했네요.
진짜 그냥 일부러 좀 더 심하게 했던 것 같아. 아, 내가 공부를 좀 잘한 편이었거든, 고등학교 때.
어, 빡쳤겠다.
그렇겠지? 그러면은 나처럼 살면 돼.
여자한테 패딩 하면 생각나.
아니, 그건 아니고. 아니, 그냥 좀 뭐야, 인생에 도움 안 될 것 같다라고 싶으면은 그냥 멀리 하면 되지. 고등학교 때, 고3 때는 게임 아예 안 했고, 설날 때 하루 했다, 설날 때 하루. 고2 때부터 이제 공부를 좀 빡세게 했는데, 11시에 자가지고 맨날 4시에 일어나서 공부 시작했어. 그렇게 2년 하면 돼.
그렇게 해서 어떻게 됐어요? 그 오,
고대 갔어.
지금 그래서 키가 작아.
아유, 키는 중학교 때, 중학교 3년 동안 내가 2cm 컸거든?
어,
와.
게임에 미쳐가지고,
아.
아,
그때
뭐 하셨어요?
스타크래프트.
스타랑 카트.
아,
카트 나름 준프로였어.
오,
막 도시, 이거 막 시 대회 같은 거 나가면 상금 받고.
오.
어쨌든 그렇게 살다가 대학 가면 또 다 연애해. 어차피 지금 연애해봤자 뭐하냐. 어? 부모님이 얼마나 좋아하시겠어, 지금 연애한다 그러면은. 나가라고 이제 집에서. 좋은 대학을 가면 좋은 점이 뭐냐면은 부모님의 터치가 없어져. 진짜. 아무것도 뭐라 안 했어. 새벽 5시에 들어가도 혼난 적 없었고. 일요일 날 내가 교회를 가거든? 전날 토요일 날 7시까지 술을 먹고 아침에 들어가도 일찍 왔네. 그치, 교회는 가야 되니까 왔다고 그러고. 그럼 뭐라 안 해, 그런 거.
그 원래 꿈이 선생님이었어요?
아니, 원래 의사였어.
아,
아,
원래 의사였는데 좀 국어를 계속 못 하잖아, 내가. 국어가 점수가 안 나와가지고.
그거 몇 등급이에요?
국어 3등급.
오, 잘한
나머진 다 맞았어, 수능은.
오.
오,
국어 빼고. 그 정도 하면 돼. 별거 아니야. 나 같은 사람도 대학 가는데 좋은데.
지금 저희 놀리신 거예요.
가더라고. 대학 가면 다 해. 자, 첫 번째 거부터 좀 할게. 자, 봐, 이제 took me on a camping trip in the 서진아 뭐라 했니?
그래서
Desert. S 두 개예요. S 하나 쓰면 어? 미안해. S 하나다. Desert라고 써버렸네.
S 하나 미안해. We went night driving to see desert. 뭐야 이거? 여기에? 지금 뭐 써야 돼 여기?
음,
사막 뭐 보러 갔어?
동물?
그치? Animals. 그 다음에 as dad drove slowly along the, 여기 뭐 어디 써야 돼? 뭐 써야 돼? 무슨 길이야?
Road. 어, 그냥 road 써야
그냥 road 쓰면 돼? 아, 그래? Pavement 아니었어? 오케이. 어쨌든 길 이렇게 했고 with my flashlight. 그 다음에 다섯 번째 거 서현이 뭐라 생각하니? Why we couldn't go on? 뭘 못하는 거였지? 뭐 하면 안 되는 거였어? 여기서.
그러네.
어? 아, 못 들었어. 크게 얘기해줘. 틀린 거 아니야.
음,
F로 시작해.
어?
어, foot. He pointed out a, 뭐야 이거? 우진아 뭐라 했니?
네.
Rattlesnake. 그 다음에 마지막에 준서야 뭐라 했니?
아, 선생님.
어?
못했어요.
어, 지금 해.
아,
자동차.
카레요.
car. 아, 카레라고?
칼. 아니, 칼, 아니.
Car. 아야, 숙제 이거만 합시다. 여기부터 여기까지. 구문 분석.
아.
아,
아, 이 정도는 해야지.
아,
그래도 야, 이거 한 10분이면 끝나잖아 진짜.
아,
아, 근데 원래 숙제가 그만큼 적은 것 같아요.
쌤, 이때매요.
깜지해줘?
네?
아, 예.
아니.
깜지를 어떻게 해요?
깜지? 이거 본문 5번 쓰기.
아, 아.
어? 정말습니다.
이거면 됐지?
어,
줄여줘 여기서?
어떻게
어떻게 줄여줘 여기서? <laughs> 이거보다 더 줄여 어떻게?
그냥 한 번씩 읽고 오기라 해요.
어, 좋은데요?
어, 좋아요, 좋아요.
어, 그럼 그것도 추가합시다.
아, 아,
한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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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싫은데, 아.
번씩 읽고 녹음해오기. 몇 쪽이야?
와, 진짜 초딩
63. <laughs> 그러니까 초딩 때도 하던 거잖아. 그럼 읽고 녹음해오기.
아씨.
구문 분석. 끝!
몇 분이에요?
여러분.
에? 54분.
안 쉬었어요?